이만큼 스위스 잘하는 맛집 또 없습니다. 맛깔나는 스위스 이야기 함께하는 스위스 맛집 잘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 자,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과 함께 특별한 데이트를 하려고 하는데요. 들어는 봤나요? 스위스 영감 잔짜자자자 잔짜자 잔짜자자자 잔짜잔, 이런 영감이 아니에요. 스위스 영감은 우리가 알고 있는 꽤나 많은 유명 이론과 예술 작품들이 스위스를 배경으로 탄생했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수많은 학자와 예술가들에게 창작의 혼을 불태워준 스위스 속 꼬리에 꼬리를 무는 신기하고 재미난 이야기가 대방출됩니다. 폴더 오픈! 찰나의 영감으로 물리 법칙을 만들어낸 인물, 스위스 영감전에서 만나볼 첫 번째 인물은 바로 뚜둥 아인슈타인입니다. 여기 계시네? <laughs> 위대한 과학자이자 천재 아이콘으로 손꼽히는 아인슈타인. 독일 출생인 그는 당시 독일의 주입식 교육에 굉장한 반감을 가지고 학풍이 보다 자유로운 스위스로 유학을 오게 됩니다. 취리 연방공대에서 수학, 물리 교육과정을 전공하게 되는데요. 그러나 대학 시절 자신이 좋아하는 과목을 제외하곤 출석을 거의 하지 않는 아인슈타인을 못마땅하게 여긴 지도교수는요, 취업 추천서를 거부, 취직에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취리히에서 생활을 정리를 하고 친구의 도움으로 베른으로 거취를 옮겨서 겨우겨우 취직을 하게 됩니다. 그러나 난데없는 영감에 휩싸이게 됩니다. 바로 베른의 상징이자 가장 멋진 건축물로 사랑받는 시계탑. 시계탑과 상대성 이론이라 어렵게 찾은 한 자료에 이런 얘기가 있더군요. 전차가 시계탑을 지나칠 무렵 아인슈타인은 시계탑을 보면서 다시 자신의 손목시계를 보게 됩니다. 아니, 내 시계는 이렇게 빨리 가는데 시계탑의 시계는 왜 느리지?
어디로 가고 싶으신가요?
시계탑의 초점은 째깍 째깍 느리게 가는 반면 손목시계는 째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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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르게 가는 것을 발견한 아인슈타인은 순간적으로 거대한 영감을 떠올립니다. 아하, 시간은 고정불변의 개념이 아니구나. 관찰자인 내가 어떻게 대상을 관찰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것이구나. 수년 동안 독립적인 대상인 공간과 시간을 하나로 통합하려던 아인슈타인의 고민은 매일 지나던 시계탑에서 어느 날 예고도 없이 말끔히 사라지게 된 겁니다.
아인슈타인에게 영감을 선사한 지트글록의 시계탑은 베른을 대표하는 명소가 되었는데요. 스위스 내에서 가장 아름다운 천문시계로 정각에 펼쳐지는 시계탑의 인형쇼는 관광객들이 놓치고 싶어하지 않는 베른의 명장면 중 하나고요. 지트글록의 시계탑에서 불과 200m 떨어진 곳에선 아인슈타인 하우스를 만날 수 있는데요. 아인슈타인이 아내 말레바와 아들 한스와 살았던 이곳에서 베른에서 아인슈타인이 이뤄낸 수년간의 연구와 다양한 글들을 감상할 수 있습니다. 베른 곳곳에 흩어져 있는 아인슈타인의 흔적을 따라 여행을 해보는 것도 추천합니다. 정체불명의 범인, 미궁 속에 빠진 사건과 흩어진 단서들을 하나하나 찾아가는 명탐정. 그렇죠, 그렇죠. 바로 누구죠? 아, 구해줘 홈즈가 아니고 셜록홈즈. 셜록홈즈 시리즈 중 독자들에게 가장 큰 충격과 논란을 안긴 작품이 있습니다. 그 작품은 공교롭게도 스위스와 긴밀히 연결되어 있는데요. 사건의 실마리를 찾으러 저와 함께 스위스 마이링엔으로 가볼까요? 셜록 홈즈의 인기가 고국인 영국을 넘어 유럽과 미국 전역에서 지속되던 가운데 저자인 아서 코난 도일은 피폐해진 삶과 고갈된 소재에 지칠 대로 지쳐 있었습니다. 홈즈를 죽일 방법으로 머릿속에 꽉 차 있을 무렵 코난 도일은 스위스에서 열리는 강연의 연사로 초대받게 되고요. 병환이 길어졌던 아내와 함께 청정 스위스로 치유와 힐링을 위한 여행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운명과도 같은 이곳과 조우하게 되는데요. 250m 높이의 깎아지를 듯한 마이링의 라이엔바흐 폭포에서 거세게 쏟아지는 빙하수를 보면서 코난 도일은 결심합니다. 여기서 홈즈를 죽여야겠어! 그리고 정말 실행에 옮깁니다. 1893년 마지막 작품인 마지막 사건을 통해 그의 숙적 모리아티 교수와의 격전 끝에 폭포에 떨어지는 것으로 셜록홈즈 시리즈의 대단원의 막을 내리려 했는데요. 라이엔바흐 폭포에서의 영감은 그야말로 큰 파문을 일으킵니다. 연재되던 스트랜드 매거진은 수천 명의 독자가 구독을 취소해 막심한 손해를 입었고, 런던에서는 시민들이 홈즈에게 조의를 표하는 검은 리본을 맸고요. 저 멀리 미국에서 항의와 협박 편지를 보내기도 했습니다. 이런 상황에 못 이겨 결국 코난 도일은 셜록 홈즈를 되살려내기에 이릅니다. 셜록 홈즈를 죽음으로 몰아넣은 라이엔바흐 폭포는 지금까지도 셜록 홈즈의 흔적을 찾을 수 있는 명소로 많은 관광객들이 발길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폭포 근처에 위치한 셜록 홈즈 박물관은 셜록 홈즈 역사에 관련된 수많은 물건들을 관람할 수 있습니다. 만약 그때 코난 도일이 스위스 여행을 하지 않았다면 셜록 홈즈가 폭포에 몸을 던지는 일은 일어나지 않았겠죠.
어렸을 때 여러분에게 스위스의 존재를 알게 한 영화나 소설이 있지 않나요? 산골짜기 다람쥐, 이 알프소녀 하이디를 빼놓을 수 없죠. 스위스 동남부 그라우빈덴주에서 위치한 마이엔펠트는 취리히에서 기차로 2시간 거리에 위치한 곳인데요. 그림 같은 알프스 산들을 배경으로 한 작고 아담한 마을입니다. 동화 하이디의 작가 요한나 슈피리는 어려서부터 시쓰기를 좋아했고 문학에 대한 관심이 많았습니다. 요한나 슈피리는 요양차 아들과 함께 온천 마을인 바드라가츠로 여행을 떠나오게 됩니다. 그녀는 그곳에서 할아버지랑 살고 있는 소녀 이야기를 듣고 자신만의 작품으로 완성해야겠다 마음먹게 되는데요. 그때부터 마이엔펠트에 살고 있는 어린 소년들의 생활을 직접 관찰하고 동화를 쓰기 시작, 약 3주 만에 하이디를 완성시켰다고 합니다. Wow! Surprise! 이렇게 발표된 하이디는 세계 70개 언어로 번역 출간돼 베스트셀러가 됐고, 마이엔펠트는 알프스 동화의 본 고장으로 각광받게 됩니다. 마이엔펠트에서 고즈넉한 시골 전원 풍경을 만끽할 수 있는데요. 한가롭게 풀을 뜯는 양떼들, 장난감처럼 생긴 나무 집들은 동화 속 그려지는 모습들과 싱크로율 100% 가깝게 닮아 있습니다. 산골짜기 다람쥐. 또 하이디가 살았던 시절처럼 꾸며진 오리지널 하이디 하우스, 요한나 슈피리 하이디 마을 박물관, 하이디의 기념품으로 가득한 선물 가게와 스위스에서 가장 작은 우체국까지 글과 그림으로만 접했던 곳곳을 온몸으로 느끼다 보면 하이디를 탄생시킨 엄청난 영감까지는 아니어도 잊고 있던 순수한 영혼을 찾는 일은 이곳에서 가능하지 않을까요? 짜자잔! 학창시절 누구나 한 권쯤 책장에 꽂아놨던 책이지만 완독한 사람은 손에 꼽는다는 세계 명작 데미안. 노벨상을 받은 유리알 유희, 싯다르타의 작가 헤르만 헤세 또한 스위스에서의 생활을 통해 소설가, 시인, 수필가로서는 물론 화가로까지 예술적 영역을 확대한 인물로 손꼽힙니다. 아버지와 갈등, 이혼 등 가족과 불화하고 반전을 옹호하며 조국과 불화하고 자기 자신과 불화하며 정신적으로 중년의 위기를 심하게 겪은 헤르만 헤세는요, 스위스 남부 티치노의 작은 언덕 마을 몬타놀라에서 비로소 마음의 안식을 찾게 됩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노년의 시간을 보내게 되죠. 치열한 가슴을 가진 예술가의 마을을 어루만져준 몬타뇰라의 풍경.
와, 이것이 이 세상 풍경이라니요. 길게 늘어선 사이프러스 나무와 푸르른 들판, 잔잔히 흘러가는 루가노 호수까지. 몬타뇰라의 아름다운 풍경들은 지친 헤르만 헤세에게 다시 글에 대한 영감은 물론 그림에 대한 영감을 마구마구 불어넣게 됩니다. 몬타뇰라가 헤르만 헤세에게 준 영감이 어느 정도인지는 그가 탄생시킨 작품 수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몬타뇰라에서만 수채화 3천여 점을 완성하게 된다고 합니다. 와, 근데 여기서 그치지 않고 몬타뇰라의 자연이 불어 넣어주는 거부할 수 없는 영감은 헤르만 헤세를 정원사로까지 발돋움하게 합니다. 자연에 귀 기울이고 꽃과 나무들이 만들어낸 색채에 주목하며 정원은 헤르만 헤세에게 영혼의 쉼터이자 안식처가 되어 주었는데요. 그가 남긴 정원사로서의 기록은 세월이 지난 지금까지도 많은 사람들에게 정원 가꾸기의 즐거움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이런 영감, 대단한 사람들만 느끼는 법 있습니까? 모두 모두 느낄 수 있는 게 바로 영감 아니겠습니까? 잠자고 있는 어마무시한 영감을 깨워줄 추천 영감 스페이스한 곳 김집사가 추천해. 인터라켄과 루체른 사이에 위치한 동화 속 작은 호수 마을 이젤트발트. 에메랄드빛 브리엔츠 호수와 베르너 오버란트의 웅장한 산악 경관에 떡 벌어진 입이 쉽게 다물어지지 않는 최고의 경관을 자랑하는 곳인데요. 허, 진짜 깡패다 깡패. 깡패 view가 나타났다. 깡패 view가 나타났다. 근데 여기 어디서 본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라고요? 여러분의 느낌이 맞았습니다. 드라마 사랑의 불시착에서 리정혁 동무 현빈 씨가 피아노 연주하던 그곳 맞습니다. 이곳의 모든 길 위에 서면 왠지 우리 모두가 시인이 되고 화가가 되고 음악가가 될 것만 같은 풍요로운 아름다움이 느껴지는데요. 이젤트발트에서 여러분의 바닥난 감성, 영감에 활력을 불어넣는 건 어떨까요? 김지사와 함께한 스위스 영감전, 여러분의 지친 일상에 조그마한 활력이 되었나요? 여러분, 언제라도 스위스가 고프시다면 스위스 맛집 김집 사랑해. 안녕, 안녕, 안녕.